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구입 많은 인기 자동차 액세서리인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의 제품으로 새로운 유아이 적용한 모델입니다. 아직 리눅스 기반 제품은 출시를 하지 않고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만 나왔습니다. 한층 더 화사해지고 직관적인 유아이를 제공합니다. 큰 틀에선 이전 모델과 큰 차이점은 없어 보이긴 한데요. 동일한 유아이 모델로 십 점 이육 인치와 십일 점 삼 인치 모델이 동시에 나왔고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러링 모두 지원해요. 구글 스토어 앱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멀티미디어용으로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리눅스 기반 십일 점 삼 인치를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업체에 문의를 해보니 리눅스 십일 점 삼 인치 출시 이야기에 들을 수 없었고요. 전작인 안드로이드 기반의 제품과는 전혀 다른 스펙이라고 말을 합니다만 큰 틀에서의 차이는 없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넘버 이. 가성비 뛰어난 엘이디 책상 램프죠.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고 현재도 두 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본체 크기로 책상, 거실, 안방에서도 좋고요. 자동 센서 기능으로 주변의 조명에 따른 자동 밝기 조절도 되고요. 최대 구십오 씨알아이로서 조명의 스펙트럼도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작은 크기의 접이식 디자인, 높은 brightening 좋고요. 육천 케이, 사천 케이, 삼천 케이 색온도 조절 가능해요. 최대 열세 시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탑재에 실용성 참 좋습니다. 대부분 책상 램프는 유선으로만 이용할 수 있는 것과 달리요. 무선으로 공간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고요. 휴대성과 이동성까지 좋은 디자인 채용에 가성비 정말 좋습니다. 넘버 삼. 집에서 열대어 키우는 분들에겐 필수 제품이죠. 온도 스윙을 잡고 겨울철 열대어를 안전하게 키우기 위한 어항 히터입니다. 국내 대부분 bimetal 방식으로 온도 편차 크고 온도 스윙 잘 일어나요. 수시로 작동하는 구조로 전기료도 상당히 부담스럽죠. 그에 반해 피티씨 구조의 어항 히터는 열전기를 사용하는 제품에 주로 사용하는데요. 일정한 온도 유지, 전기료가 굉장히 낮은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영 점 일 도 온도 차이를 감지해 유지해주기 때문에요. 정확한 온도 유지가 가능해 온도 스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불 밖에서도 전원 켜도 bimetal 제품처럼 유리가 깨지지 않습니다. 안정성을 고려한 기능 때문에 가능합니다. 백 와트와 삼백 와트 많이 쓰는데 가격 차이 거의 없는 수준이고요. 무조건 어항 히터는 피티씨 방식 추천드려요.
넘버 사. 행사 때 유독 판매량 많이 나오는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엠백 씨피유를 탑재한 지엠케이텍 미니 피씨이고요. 팔 기가 메모리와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탑재된 가격 괜찮은 수준입니다. 와이파이 식 지원과 블루투스 오 점 이 탑재된 모델이고요. 기가 이더넷 포트 탑재, 이십오 와트 전력으로 전기료 부담 없습니다. 요즘은 태블릿, 스마트폰으로 모든 업무나 일을 보는 분들 많아요. 간혹 윈도우 환경이 필요할 때 무리하게 데스크탑을 사용할 필요 없고요. 이런 미니 피씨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윈도우 업무 보는데 불편함 없겠네요. 에이브이 원 코덱 지원에 에잇케이 영상 재생용으로 많이 구입하곤 하시는데요. 티비에 연결해서 유튜브 머신 또는 영상 재생용으로 많이 쓰시더군요. 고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이나 영상 편집까지는 무리가 있겠지만요. 일반적인 워드 작성, 웹서핑, 영상 재생용으로 훌륭한 제품입니다. 넘버 오. 캠핑용, 야외 활동이나 낚시용으로 많이 구매하는 선풍기입니다. 사천 밀리암페어와 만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된 두 가지 모델로 판매 중이고요. 전면엔 엘이디 조명 채용해 어두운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아웃도어, 포터블용으로 기본 삼각대로 거치하여 사용할 수 있고요. 후면엔 실링팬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고리 제공합니다. 캠핑 때 천장에 달아서 은은한 선풍기 역할과 조명까지 활용 가능합니다. 급할 땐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육 점 오 인치와 칠 인치 팬 크기 갖춰 적당한 크기로 써요. 휴대성과 이동성 좋고 바람의 세기도 훌륭한 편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여러 개 구입하셔서 야외 활동에 활용해보세요. 넘버 육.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등장한 샤오미 스마트 제습기입니다. 디자인은 지난 모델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등장을 했고요. 십삼 리터, 이십이 리터 그리고 오십 리터 상품군 중 선택 가능합니다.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저렴하게 구입해보시기 바라고요. 올여름은 꽤 더울 거란 예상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막 장마도 시작되기 때문에 습도 높은 날 대비하셔야죠. 원룸 정도면 십삼 리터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요. 좀 더 큰 집이라면 이십이 리터나 오십 리터 사용해보세요. 국내 상품 대비 월등히 저렴한 가격도 매력적이지만요. 미오맵 지원에 컨트롤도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조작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여름 날씨가 유독 습도가 높기 때문에 제습기는 필수죠. 새롭게 구매하신다면 꼭 구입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넘버 칠. 레트로한 디자인의 네이처하이크 캠핑 램프입니다. 최근 들어 기능성 갖춘 제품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에 반해 레트로하고 가장 평범한 형태의 디자인 제품인데요. 오히려 이런 제품이 쉽게 질리지 않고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죠. 들고 이동도 편하고 나무나 텐트에 걸어놓기 좋은 손잡이 제공합니다. 삼 단 조명 밝기 지원하며 중간 밝기 시 서른 시간 지속 사용 가능합니다. 가장 어두운 조명에선 최대 백육십 시간까지도 사용 가능하네요. 유에스비-C 단자를 통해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작지만 꽤나 강한 조명으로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아이피엑스 포 등급의 방수 지원하며 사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다양하게 써보세요. 조명과 보조 배터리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캠핑 램프입니다. 넘버 팔. 현재 팔 점 사 인치 태블릿으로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올도큐브 아이플레이 오십 미니 프로 모델인데요. 팔 점 사 인치 제품에 엘티이 cellular 지원하는 모델로서요. 이동성과 영상 시청, 차량용 내비게이션으로 사용 훌륭합니다. 꽤 많은 분들이 카플레이 모니터가 아닌 태블릿으로 내비 이용 많이 해요. 아무래도 단독 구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작성이 더 낮기 때문이죠. 전천후 활용도가 좋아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헬리오 지구구 에이피 탑재, 팔 기가 메모리, 백이십팔 기가와 이백오십육 기가 용량 선택 가능해요. 넷플릭스 와이드바인 엘원 지원해서요. 영상 시청용으로도 탁월한 모델입니다. 은근히 팔 인치대 태블릿이 다양하지 못해 선택지가 없는데요. dual 유심 지원에 엘티이 통한 단독 구동도 가능하고요. 여러모로 활용도 좋아 판매량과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넘버 구. 아마 현재 대세는 에이치와이 삼백에서 에이치와이 삼이공으로 넘어온 것 같습니다. 저가형 휴대용 미니빔 프로젝터로 인기를 끌고 있던 에이치와이 삼백 후속작이죠. 에이치와이 삼이공 모델은 삼성 프리스타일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좀 더 각진 형태의 디자인으로 외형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전작보다 개선된 부분이 꽤나 큰데요. 이백 안시에서 삼백구십 안시로 더욱 밝아졌고 native 천팔십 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안드로이드 십일 탑재, 와이파이 육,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 동일합니다. native 해상도 업그레이드와 밝기가 한층 더 개선되어서요. 더 선명하고 우수한 화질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가격은 스펙이 상향된 만큼 조금 올랐지만 개인적으로 이 제품 추천해요. 거의 두 배 가까운 삼백구십 안시 지원만으로 충분히 구매 가치 있습니다. 넘버 십. 큐씨와이 이어폰 최초 오픈형 디자인에 multipoint 탑재된 모델입니다. 두 대 동시 연결, 에이엔씨 noise cancelling까지 지원하는 큐씨와이 에이치티 텐입니다. 일명 에일리 버즈 프로라는 모델로 등장을 한 최신형 제품이고요. 에이아이 적응형 사운드와 에이엔씨 노캔 지원합니다. 여섯 개의 마이크 탑재로 통화 환경도 개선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오픈형 제품이지만 semi in-ear 디자인을 채용해서요. 착용감이 편안하고 오랜 시간 불편함 없는 착용감 보여줍니다. 충전 케이스는 백십 도 커버가 열려 손쉽게 이어셋 꺼내기 좋고요. 개선된 성능과 충전 케이스의 변화를 보여주긴 하는데요. 유닛의 디자인은 에어팟 디자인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 형태 보여줍니다. 메탈 소재 사용했고 컬러도 다양하게 판매하여 고급스러운 연출 보여주네요. 최대 서른 시간 사용 가능하고 두 대 동시 연결과 멀티 포인트 즐겨보세요. 넘버 십일, 십사 인치 dual 스크린을 탑재한 요가 노트북입니다. 크렐랜더 제품으로 십사 인치와 십사 인치 dual 구성 디자인 채용했고요. 십육 대 십 화면 비율 이이사공에 일사사공 해상도의 육십 헤르츠 주사율 지원합니다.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지원에 화질과 색감도 준수한 수준입니다. 씨피유는 엔 구십오 프로세서 탑재했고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제품부터 선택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도 flip 지원하여 dual 터치와 dual 필기 화면 제공하고요. dual 십사 인치 노트북으로서 활용성은 무궁무진합니다. dual 모니터 혹은 물리 키보드 연결하면 화면을 고스란히 사용할 수 있고요. 또한 터치 키보드로 하여금 노트북과 같은 구도 역시 가능합니다. dual 모니터 혹은 노트북 환경에서 다양하게 쓰시고자 하는 분들이라면요. 이런 제품으로 태블릿과 노트북을 하나로 합친 모델 활용해보세요. 넘버 십이, 가성비 좋은 에이엠디 사천오백 유 씨피유 탑재한 미니 피씨입니다. 해당 모델은 메모리와 에스에스디가 없는 barebone 제품의 가격이고요. 옵션에 따라 메모리, 에스에스디 용량 추가하여 구매 가능합니다. 옵션 없지만 엠백 씨피유가 탑재된 모델과 비슷한 가격대로 써요. 노트북 메모리와 에스에스디 가지고 계시다면 충분히 가성비 좋습니다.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엠백 씨피유와 에이엠디 사천오백 유 성능 차이가 꽤 크죠. 그래서 가성비를 따진다면 사천오백 유가 훨씬 더 좋은데요. 단순히 문서 작업, 영상 재생, 웹서핑 정도면 엠백도 충분한데요. 좀 더 쾌적한 환경과 적당한 게임까지도 고려하신다면요. 사천오백 유 정도만 되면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업그레이드지만 최신 피씨만큼의 우수한 게임 성능은 아니기 때문에요. 좀 더 나은 쾌적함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넘버 십삼, 앵커 칠삼칠보다 상급 제품인 앵커 프라임입니다. 쓰리 인 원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이만 칠천육백오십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인데요. 유에스비씨 단일 최대 피디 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며 동시 충전 시 최대 피디 이백오십 와트 지원합니다. 앵커 앱 지원과 사운드로 보조 배터리 위치 찾을 수 있고요. 실시간 통계를 통해 스마트 충전으로 장치 배터리 수명을 최적화 도와줍니다. 리마이닝 대형 그래픽 디스플레이 통해 충전 정보 제공하고요. 대화면으로 다양한 충전 정보 확인 가능한 게 꽤나 유용합니다. 또한 전용 dock 함께 구매 시 보조 배터리 충전이 꽤나 편하고요. 블루투스 통한 펌웨어 업그레이드도 꽤나 신선합니다. 보조 배터리 중 가장 많은 기능과 충전 정보 제공하는 고급 제품입니다. 넘버 십사, 피디 백십 와트 새롭게 등장한 모델입니다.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으로 디자인과 성능 개선된 모델인데요. 구형 모델의 하드웨어 문제가 살짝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 부분이 개선된 형태로 새로운 디자인 채용을 출시했습니다. 백육십 와트 제품과 이백육십 와트 제품 사용 중인데 꽤나 만족도가 높은 물건입니다. 유에스비씨 세 개, 유에스비-A 세 개 포트와 함께 무선 충전 단자를 제공합니다. 전작에 비해 한층 더 슬림해진 두께의 무광 실리콘 소재의 외관 고급스럽고요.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충전 중인 포트 정보를 선택하여 확인 가능합니다. 유에스비-C 단일 최대 사십오 와트, 유에스비-A 단일 최대 이십이 점 오 와트 충전 가능해서요. 웬만한 유에스비 충전 제품에선 전혀 부족한 없는 구성입니다. GaN 기술 적용돼 있어 발열도 상대적으로 좋아진 상태이고요. 디자인은 백육십 와트, 이백육십 와트 제품보다 더 좋아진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넘버 십오. 행사 때마다 굉장히 많은 판매고 보여주는 제품이죠. 샤오미 칠십 마이 에이팔일공 포케이 블랙박스입니다. 소니 스타비스 투 센서 탑재에 화질에서 이미 원탑 먹은 제품입니다. 워낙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기에 따로 소개가 필요 없을 만큼요. 구매자들이 블랙박스임을 감안하고도 화질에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동급 화질의 국내 제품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나마 비슷하거나 흡사한 화질 보여주는 제품이 사오십만 원대죠. 그만큼 샤오미 칠십 마이 제품이 화질적인 면에선 월등합니다. 에이치디알 지원에 녹화 화질 상당히 좋기로 유명하고요. 실제 유튜브를 통해 녹화 영상 꽤 많이 검색됩니다. 한국인 실구매자 굉장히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